아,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했는데, 아, 이렇게 나오면은 제일 이뻐요, 요즘에. 오늘은 마지막 마지막 때로 이거 풀러 가요. <laughs> 좋아 좋아. 그래도 이렇게 나올 공간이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헤헤. 일은 다 못해도 계란 껍데기도 얹어줘야 되고 할 게 많은데 못해도 그래도 한번 둘러보는 기분, 콧구멍에 숨 쉬는 기분. 헤헤. 아, 아, 음, 이게 뭐 철쭉꽃이다. 응? 철쭉꽃 저 빙빙 돌아서 오겠지 뭐. 아, 일찍 끝나가지고 걸어갈래 했더니 딸이 딱 와서 삑 그러네. 이쁘다. 이쁘다. 비가 내리더니 또 어, 괜찮아졌어요. 우중충하지만은 아, 더위 가시고 맨날 이제 추우니까 이제는 뜨거운 거보다는 추워 추워. 아이고 뭐야 또, 어? 아이고 또 뭐야. 또 내가 나오는 소리 듣고 뭐 화분을 갖고 오는지. 아롱 안 반가워? 응? 우중충한 날씨도 아이고 추워라. 그래도 얘네들이 있으니까 좋아요. 헤헤. 응? 여기 하나 떨어졌네. 응. 와, 아쉽게 푹 떨어졌네 여기. 이거 나이인데, 응? 내가 너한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서른 살이라고 했는데, 어? 저거는 벌써 몇 개야? 오십, 오십, 육십, 응? 세상에. 나이대로, 정말 나이대로 이렇게 늙는 것 같아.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오, 여기 오니까 꽃이 막 무성하네. 아, 요즘에 십삼 도예요. 아이고, 십삼 도면 겨울 날씨라니까. 낮 기온 십삼 도. 겨울에도 낮 기온 십칠 도는 되는데 십육 도, 십칠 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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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엄청 엄청 막 올라오네. 음, 이렇게. 아이고 이쁘다. 음, 만개 있어요. 칼라도 제대로고. 와, 이쁘다. 이뻐 이뻐.
자, 이쪽으로 보러 갈까요? 응? 아직 입은 안 열었는데, 하하하, 땅땅하게, 빵빵하게. 어, 여기는 숙였다, 이제. 그러다가 톡톡 하나씩 올릴 거예요, 이제. 응. 와우, 저쪽에도 많이, 응? 많이 올렸네. 어째, 어째, 어째. 많이 내려갔어요. 다섯 개, 열다섯 개, 응? 왜요? 다섯 개, 열다섯 개, 열 개. 그치, 왜 열 개 빼고 열다섯 개 넘어갔지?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 열여덟 개. 여기는 열아홉 송이였어요. <laughs> 아, 이쁘다. 이뻐, 이뻐요. 날씨가 이렇게 뭐 하니까 오래 가는 것 같아. 그래서 추워도 괜찮아요. 얘네들은 한 달씩 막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 한 두 달. 얘네는 사월부터 나왔으니까 보통 시월이면 구월, 시월까지 하니까 육 개월은 하는데 올해는 빨리. 아, 이거는 왜 이렇게 말랐지? 마른 건지 왜 말라 죽었네? 여기서 어, 여기서 잘못됐어요. 응? 여기서 잘못됐어. 아이고, 어, 새끼도 받을 수도 없이, 어, 자손도 안 남겨놓고 이렇게 바로 다 말라 죽었네. 보통은 자손이 있어서, 아이고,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안 돼, 안 돼, 안 돼. 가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게 왜 죽었나. 음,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가 내년에. 이거는 꽃이 피고 졌나? 다섯 개가 내년에 꽃 필 건가 본데 이거 왜 죽였냐, 어미가. 에이, 아쉽게. 한 손으로는 뭐든지 힘들어 하는 게. 음. 하하하. 그래도 이렇게 안 잘라, 안 잘라버리고 놔둔 거에서 꽃이 피니까 뭐야? 응?
이게 꽃이 펴요. 이렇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 응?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막 꼬부라지고 뭐 했어도 그냥 놔봐요. 이렇게. 그거라도 꽃이니까. <laughs> 어? 비가 와가지고 물이 고였다. 그러면 얘가 안 돼. 얘 구멍 뚫었는데, 음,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는 물을 줘야지, 올려놔야지 될까? 어이구, 이거는 무겁고. 다 비가 와서 밖에 있는 거는 젖었어요. 물이 이렇게 고였네. 두 손 번쩍 이거 다 물 주면 좋은데. 자, 자, 이게 물 먹고 이따가 다시 걸어주자. 번갈아 가면서. <laughs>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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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잘 살아있으면은 좋아요. 음. 각자 도생하고 만나자고. 에고 바나나 껍질도 어디다가 줘야 되나? 저는 닭장에 바닥에 있는 흙 좀 긁어다가 채워주고 계란 껍데기 줬는데 영양제니까 먹고 쑥쑥 쑥쑥 꽃대 올리라고. 혹시 어디라도 있나 매일 나와서 체크해요. 세 개밖에 없어 아직까지. 응. 자, 아, 참 좋다. 그래도 아직 꽃이 있다는 게, 음, 꽃이 있어서 좋아요.
대추나무 아래서 요게 세 개가 또 시들시들 하길래 갖다가 물 줬더니 또 살아났네. 아, 비를 안 맞는 구탱이에 있은 거라서 시들더라고. 전번에는 요거 네 개 갖다가 이렇게 살아나니까 좋은데 여기가 좋은가 보다. 하하, 아이고 아이고. 너 냉해 먹지 말고 꽃 잘 피워라. 너무 이쁜 꽃들인데 얘네들이 희귀하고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이 아니라 좋은데 작년에 이게 냉해 먹어서 그냥 이렇게 갔어요. 올해는 꼭 폈으면 좋겠어. 요거 음, 카틀레야 아니다. 갈랑코에 갈랑코에 베이비 어 뭐가 나오네. Baby Angel Trumpet 이렇게 두 개. 하나는 어디 갔지? 어, 하나 행잉 행거 찾아가지고 한다 그러더니 아 저기 있다. 테이블 밑에 이렇게 잘 있어요. 헤헤, 잘 컸어. 행거 나가지고 행잉으로 이렇게 놓으면 좀 꽃 피는 게 이쁠 것 같아. 이뻐요. 너무 이뻐. 음. 그래서 요거는 생각만큼 성공했어요. 어, 요거 작년에 반밖에도 안 된 거. 어, 반 잘랐더니 두 개 되고 또 잘라서 하고 세 개 되고 화분 성공. 어, 얘네들 잘 있나? 네. 어제 병원 갔다가 길가에 들렸는 어, 찐이가 잠깐 뭐 좀 사러 간 사이에 나는 진료가 끝나가지고 우리 가자. 그리고 어디로 갈게? 어, 프라자 반찬 가게로 와. 그러면 했는데 운전하느라고 못 보고 오다가 어 저기 중국 아줌 중국 사람들 여자들 둘이 간다. 그러고 딱 꺾는데 엄마하고 째, 째었어. 그러면서 <laughs> 빵 해가지고 사진 찍다가 왔는데 음 이렇게 하하하. 예, 이게 아자리야. 세상에 이렇게 꽃몽우리가 다 이렇게 펴요. 어제는 철쭉이던데 철쭉꽃이 큰 게 그렇게 펴가지고 이뻤었어. 얘네들도 봄인 줄 아는 거 잘못 아는 거야. 얘네들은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와요. 응? 이처럼 봄에 피는 꽃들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하하, 얘네들은 아우 지저분. 이렇게 떨어질 때는 지저분.
Angel trumpet. 이렇게 질 때마다 잘라줘야지 하면서도 못 잘라줘가지고 그냥 커요. 완전히. 아유, 골치, 골치덩어리. 여기를 좀 치우고, 일단 치우고 화분을 좀 옮겨야 되는데 얘도 막 늘어난 게 이렇게. 응? 어, 이거 분, 행잉 바스켓에 이거 뽑아가지고 해놔야 되는데 남의 집에 군자란 물을 다 먹어가지고 손이, 손이 괜찮아야지. 얘도 이거 어디서 온 거야? 저쪽에서부터 왔네. 응. 그냥 막 늘어지니까. 심비디움 올해 꽃 좀 피워주지. 하하하. 꽃이 막 피니까 한쪽에서는 얘네들이 계절이 아닌데도 아이고 이렇게 막 곰팡이 났어요. 곰팡이. 오, 곰팡이 하얗게 폈네. 이거 다 닦아줘야 되는데. 음, 닦아줘야 되는데. 아이고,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아이고, 응? 너도 이거 흙을 더 줘야 되나? 버지니아 플랜트. 이게 설화라는데, 음, 잘 살긴 살았어요. 근데 빈약해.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보다. 빈약해. 아이고, 장미 다 전지해줘야 되는데 작두로 사용이 안 되니까. 히히히히. 작두 사용이 안 돼요. 음, 그래도 이만하길 다행이다. 이 주, 이 주 동안에 물 닿지 말고 <laughs> 이렇게 드라이하게. 어, 그래도 가벼우니까 편해요. 그래서 힘도 들어와. 이렇게 이제 힘도 들어오고, 어, 포크, 스푼 들 수 있는데 기운은 안 되고 양치가 안 되더라고. 이렇게 어, 됐어요. 다 이 정도면 가벼우니까. 아유, 이 주 후에 보고, 에휴, 왼쪽을 또 예약을 하자. 작년에는 코로나가, 내가 코로나 걸리는 바람에 수술 날짜에, 어, 취소를 하고 웨이팅 리스트에 들어갔다가 팔 개월, 칠 개월인가 칠 개월, 칠 개월을 갔다가 기다렸다가 이번 수술한 거라서 어떨지 모르지만 왼쪽은 이쪽보다 오른쪽보다 심하지 않을 거라고 증상이. 그래서 지금, 지금 똑같은 증상으로 오고 있지만 심하진 않다고. 그래서 밤에는 마비가 더 온다고 그랬더니 할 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수술해도 어, 신경을 못 쓸 수 있으니까 나중에는 회복이 안 되니까 하라고 하니까 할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웨이팅 리스트에 또 집어넣고 예약을 하면은 이번에는 코로나 안 걸려야 되는데 그냥 무한정 기다리면 아무것도 못해. 여행도 하는 것도 계획 잡기도 그렇고 언제 연락 오는 대로 가야 되니까. 에이, 연락 오는데 또, 어, 안 되고 다음 리스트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또 밀리니까 그렇고. 에이, 그래도 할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해보니까 뭐 한 달, 딱 한 달 됐네. 음, 딱 한 달 넘었나? 한 달. 십 일 날 했으니까 한 달 됐어요. 이제 한 달인데 한 달 참으면 되니까 또 왼손잡이가 아니고 음, 왼손 하면 오른손이 다 이제 가능하니까 좀 낫지 않겠나 그러고 있어요. 아이고, 그래도 다행히 이거는 음, 머리 종양에서 오는 신경의 이상이 아니라니까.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포도나무에 단풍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떨어져서 지저분해도 좋아요. 가을이구나. 아, 나는 블루마운틴에 거기 Hungarian soup이 맛있어서 거기 좀 갈까? 갈까? 기차 타고 갔다 오자. 그랬더니 스테이션 옆에 있어가지고 한 시간 반 운전하는 것보다 기차 타고 갔다 오자. 그랬더니 우리 아라는 바다 가고 싶어요. 바다는 추워서 물 못 들어가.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오늘부터 어, 토요일 날 진수하고 아라는 이제 학습 학원에 가요. <laughs> 학습 시작해야 돼요. 진수는 지금 사 학년이라 해야지 되고 오, 육 학년 때 어, 외고처럼 selective school 시험이 있어서 다 잘하고 상도 많이 타, 타오고 학습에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학원을 보내야 돼요. 그 우리 아라도 오빠 따라가면서 지금 이 학년 됐나? 이 학년 됐으니까 보통 삼 학년부터 공부시키는데 이 학년 딴 거 하지 말고 가서 익숙하게 적응하고 내년부터 하게 하려고 해요. 근데 며느리가 주말마다 이제 학원에 second job을 어, 일을 한다고 하면서 거기에 아, 직원가 <laughs> 그 진수 하는데 아라까지 같이 사니까 반값을 해준다고. 세상에 term에 천이백 불인가 십 주 한 term이에요. 어, 한국에는 two term으로 해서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하는데 여기는 어, 계절마다 term이 있어서 두 달 반 하고 두 달 반은 어, 방학, 이 주 방학 해가지고 십 주, 이 주 해서 십 주 거의. 그러니까 한 번 가면 얼마나 백이십 불인가 한 달 하루에. 주말에 토요일 날이니까 천이백 불, 십 주 천이백 불 한 term에 하는 거를 음, 반값에 할인받아서 내년부터는 희수까지 해야 되니까 며느리가 어떻게 아들 공부시키려고 <laughs> 학원에서 일하기로 했대. <laughs> 아이고 야무지지. 음, 그러니 주중에 열심히 어, 봐줘야죠. 지들 열심히 사니까. 이렇게 오늘부터 오후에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세 시간씩 학원에 가야 돼. 알아도 이제 공부 좀 시작해야 돼요. 기본만, 기본만 하는데 그래도 좀 부족할까봐 잘 따라서 그 받아오는데 all good인데 excellent 받아야죠. Perfect 그걸 받아야죠. 일단 수학하고 영어만 하기로 했어요. 아, 그럼 한 과목당 육백 불인가? Term에 음, 그럴 수도 있고 두 과목에 term 천이백 불인데 반값에 직원가로 한다니까. 아이고 thank you지 thank you. 얼른 보내라. <laughs> 얼른 보내라. 그 토요일은 바빠요. 그래서 일요일날 그러면은 음, 우리 Hungarian soup 먹고 싶은데 추우니까 가자. 그런데 아라가 바다 가고 싶어요. 그래서 그거는 너희들 둘이 결정해라. 바다는 할머니는 추워서 감기 걸려가지고 못 가고 <laughs> 산으로 가서 산 타는 것도 아니고 지역만 그렇지 뜨끈한 Hungarian soup 먹고 싶어. 그 케이크점이 좀 유명한 데라서 맛집이라 어, 찬바람 불면 가면 좋아요. 아 저기 아 자몽 자몽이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네. 벌써 엄청 커졌어요. 자몽도 익어가고 그냥 보는 맛. 헤헤헤.
음, 보는 맛 좋아요. 여기 치울 거는 생각도 안 하고. 아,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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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엉망진창 엉망진창. 저기 심비디움 보러 가야지. 헤헤. 그러니까 이제 찬바람 부니까 이제 여기 물에 안 들어가네. 다 짓밟고 들어가 누웠더니 뭘 물통에 물도 없잖아. 물통에 있는 거 여기다가 물 부어주고 커피나무 물 주고 했더니 내가 나오니까 물통 든 거야. 미나리 부침개 먹고 싶네. 응? 뭐 이렇게 자꾸만 끄집어내서. 야, 물통에 물도 없잖아. 물 주라고. 물 주라고. 이렇게. 응? 왜? 응? 가져 안 준다는 얘기야? 갖다 주란 얘기야? 응? 아, 똑똑한 녀석이라. 응? 물 갖다 주라고? 여기 커피나무도 비 오니까 충분하고. 오, 이렇게 다 폈어. 오, 금방 날씨가 이 정도면 딱 좋으니까. 예. 와우 와우 와우. 음, 너무 이쁘게 심비디움이 꽃펴서 봄에 안 필라면 안 필라고 이렇게 아우 아우 시끄러. 이렇게 미리 피는 게 아쉽기도 하지만은 반갑기도 하고 이렇게 이뻐요. 호피무늬, 얼룩무늬. 아, 야, 필요 없어. 갖다 놔. 갖다 놔. 방석 가져가서 거기 앉아가지고 있고. 갖다 놔. 갖다 놔. 왜 이렇게 막 시끄럽게 그래? 응? 애들 노느라고 소리 시끄럽네. 너무 심비디움 너무 이뻐. 하하하. 치워 치워. 갖다 놔. 물통. 물통 있는 거 내가 갖다 주고 물 주고 했더니 나오니까 물 주라고. 아, 받아주기 싫어. 귀찮아. 덴드로비움 오렌지 칼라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게 일 년 내내. 음.
미나리 솎아다가 부침개 먹을까? 하하. 꽃 피우고 열매 맺을 때도 그냥 아이 모르고 지나갔네. 여기 꽃이 이렇게 피어요. 이게 홍콩 야자, 흔히 말하는 홍콩 야자. 여기 열매 맺고 이렇게 익어가고. 아우 야 시끄러워. 아우 저놈 새끼 그냥.